뉴욕 증시가 어제 3대 주요 지수 모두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S&P 500과 나스닥은 이틀 만에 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번 강세는 미국의 6월 소매 판매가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등 소비 지표의 강한 회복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주요 기업들도 줄줄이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펩시코, 유나이티드 항공, 넷플릭스 등이 시장 기대를 뛰어넘으며 랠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같은 대형 기술주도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루시드는 우버 로보택시 관련 소식에 36% 급등했습니다. 미국 고용지표도 긍정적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최근 5주 연속 감소해 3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견고한 소비와 기업 실적 고용 지표까지 여러 긍정 신호가 더해지며 관세 불안감이 희석되는 분위기입니다.